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아, 오늘이 이월 이십삼일 이제, 어, 고추 씨앗을 모두 파종하고, 어, 지금 이제 이, 어, 육묘장, 자가 육묘장에 이렇게 널어 놓았습니다. 어, 이제 저희가 이제 일, 이, 삼 차로 이제 파종을 했는데요. 지금 여기가 이제 일 차 파종한 거, 그러니까 이월 십날 파종했는데 오늘이 이제 거의 이 주 됐는데 아직 뭐 요 모양이, 근데 어, 발화가 거의 뭐 씨앗이 다 터가지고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아요. 구십팔 퍼센트 정도? 그렇게 이제 싹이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큰탑신 청양고추, 그리고 요 대청향, 어, 대청향이라고 하는 요것도 청양, 청양고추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에, 요거 이제 복합내병계 일반 고추, 소뿔고추, 아, 요거까지가 이제 일 차를 이제 파종한 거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이, 어, 이월 십육일, 십육일에 이제 제가 이제 이 차 파종한 거, 여기는 이제 지금 이제 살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뭐 좀 더 기다리면 이제 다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이 차, 여기 솥불, 이제 이 차는 이제 솥불고추하고, 어, 저쪽에 보면은 여기까지 계속 솥불고추거든요. 지금 이백구 트레이의 포트에다 이제 한 거고, 지금 이제 이렇게 이 차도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데 아직 시간이 안 돼서, 요건 제가 이제 모판을 옮기다가 엎어, 엎어버려 가지고 저기 저게 쏟아져 가서 여기다 이제 대충 이렇게 흐트러 놓은 거고, 어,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이 차인데 일반 고추 도사, 어, 예, 요것도 이제 흥국시드 솥불고추 그 회사에서 나온 건데, 아, 요거 이렇게 했고, 지금 요것도 이제 뭐 계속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상추를 이제 이렇게 파종했는데 상추가 완전히, 아, 콩나물보다 더 길게 자란 것 같아요. 너무 날이 뜨거워서 그런가 봐, 이 안에 온도가. 어, 그 다음에 이제 삼 차로 제가 파종을 했는데 요거는 아직 뭐 기미는 안 보입니다. 아, 여기 나오고 있네. 삼 차 파종한 것도 지금 이렇게 뭐 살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요게 삼 차 파종한 건데, 요거는 신청춘이라고 하는, 청춘이라고 하는, 어, 케이비 종묘의, 어, 청양고추인데 이거는 극조생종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이제 올복합 고추 지난해 했었는데 올해는 안 하지만 올복합 고추 요것도 삼 차 파종, 이게 저기까지 이거든요. 아주 올복합 고추도 많아요. 저것도 이제 이거 극조생종 칠월에, 아, 요게 이제 다나시드 건데 요것도 지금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때가 되면은 다 나오고, 아, 이제 요, 근데 이제 제가 어, 파종을 할 때, 어, 일 차는 여기 이제, 예, 육묘장에다 직접 해서 이십팔 도에 맞췄고요. 그 다음에 이 차, 이 차, 삼 차는 제가 저 밖에 보면은 이제, 어, 저온 저장고 있는데 저, 저온 저장고를 이십팔 도에 맞춰서, 어, 삼 일간, 예, 거기다 놨다가 이제 삼 일 만에 꺼내서 여기서 또 이제 여기서 또, 예, 모 기르기를 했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에, 삼 차는 제가, 어, 이월 십구일 날 파종했습니다. 근데 지금 삼 차도 지금 나오고 있고, 어, 그래서 이제 올해는, 어, 그래도 이제 그럭저럭 씨가 이제 발화가 잘 되고 그래가지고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난해에는 어떤 종자 하나가 <clears throat> 뭐 발화가 완전히 안 되고 한 팔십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왜 똑같이 했는데 그 종자가 막 그래가지고 예, 많이 했던 건데 제가 아예 그 종자를 올해는 아예 손도 안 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요 큰탑신, 요 큰탑신 청양고추, 그리고 대청향 청양고추, 그리고 소뿔고추, 그리고 또, 예, 삼 차 파종한 청춘이라고 하는, 어, 케이에스 종묘, 어, 그것도 청양고추. 근데 올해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, 근데 이제 새싹을 틔울 때 발화시킬 때 너무 빨리 발화가 돼가지고 저거는 그냥 직접 이 모종상에서 길, 길르, 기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끝에 맨 마지막에 지금 이제 싹이 올라오는 게, 어, 칠월애라고 하는 다나시드 고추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이렇게 요 모양 가지고 하는데, 아마 올해는 아마 청양고추 위주로 제가 이제, 에, 고추를 심어서 여름 내내 이제 청양고추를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, 어, 이월 이십삼일 파종 모두 끝내고 지금 이월 이십삼일 이 고추, 어, 모종 이제 자라는 모습 이렇게 또, 예, 영상에 보여드립니다. 이어서 이제 계속 자라는 모습 수시로 이제 뭐 특이사항 있거나 그러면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요거는 여기 이십팔 도에 맞춰 있고요. 지금 이제, 어, 소형 이 온풍기를 두 대 가지고 해서 저 끝에 보면은 저 터널 안에 저 끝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, 그래서 이십팔 도, 이십팔 도 맞춰 가지고 그걸로 지금 모기르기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, 어, 아직은 물이 얼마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수도에서 받아서 여기다 놓았다가 또 물 주기 하고요. 자, 모두들 건강하시고 올해도 좋은 일들 가득하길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참 저기, 아, 요렇게 모기르기 하고 여기서 한 달 정도 한 다음에, 여기서 모기르기를 한 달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, 오십구 트레이 포트에다 해가지고 이제 옮겨 심기를 한 다음에 이제 이쪽에도 넣고 이쪽에도 넣고 이제 그럴 겁니다.